마이너스 5층 뭐야? 다 마이너스밖에 없네. 플러스 10층 있네. 아 씨발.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오늘 가위바위보 진 사람 걸어 올라가기?
아니야. 우리 그 이참에 컨텐츠를 여기서 오늘 촬영해볼래? 50층 올라가는 미션을 해서 올라가는 거야.
이거 컨텐츠로 하시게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빡센데? 너무 더운데 지금?
50층인데 여름에?
에이씨, 남자 하체지 임마.
더워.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하체라고. 아니, 올라가고 엘리베이터 우리만.
아, 우리만.
우리만.
그럼 우리 그럼 우리 그거 줘, 카메라.
우리는 괜찮지. 그래 주고.
뭐 있어 카메라 지금?
아니, 다 갖고 있어요. 그럼 좀 그냥 올라가면 재미없으니까. 알겠어요. 그럼 가보죠.
응, 그래.
어?
Go?
Go!
Go!
저희 이제 여기서 출발하실 거고, 저희는 이제 이벤트 준비했다 했잖아요.
네네.
그 10층마다 저희가 있을 거예요.
네.
출발하세요.
자, 가자.
아, 나 여기 너무 더운데 근데?
어?
너무 더운데요, 형? 저 먼저 갈게요, 형.
그래.
저는
이렇게 인생은 천천히. 뭐든지 급하면 안 돼.
토끼가 거북이가 달리기 하면 토끼가 무조건 이겨요. 거북이식. 나이 먹어가지고 숨 쉬는 것도 힘들 텐데 고생이 많네. 뭐야, 여기가 10층이야?
여기가 10층이에요. 자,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뭐예요 이거?
하나 뽑으시면 돼요.
이거 카메라가 계속 떨리는데? 뭐야? 원점. 이거 다 원점 아니에요?
아니야.
잠깐만,
야.
아니, 같이 보고 가세요, 그럼.
아, 그 제비뽑기로 하는 거구나.
아, 더워. 오! 아, 뭐야?
플러스 10층.
저 일단 갈게요. 아, 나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 나는 왜 원점이야? 어? 플러스 10층 있으니까 나 이번 플러스 10층 뽑으면 되겠다.
씨, 깜짝이야. 아, 이거 또 있어요. 무섭게. 아, 나 진짜. 이것도 뭐야, 이거는? 딴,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그건가?
아니에요.
아니요? 삶은 계란. 이걸 먹고 가야 되나, 이거 여기서 먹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죠. 올라가면.
올라가면서 먹는 거예요?
올라가시면서 먹어요.
하, 네, 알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겠습니다. 삶은 계란 걸려줘.
맛있네. 맛있는데 목이 메어요.
아, 잠깐 허벅지. 와, 리얼 땀나는 거 봐, 진짜. 아, 또 왔다. 와, 존나 힘들어. 뭐야? 아, 주세요. 아, 지랄하지 마, 이거. 또 원점이야, 이게 말이 돼?
근데 이거 저희 확인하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원점이요?
네, 원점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왜 난 두 개 뽑았어요?
근데 심지어 지금 주작이 아니야. <laughs> 네가 뽑은 거야.
아, 일로 와봐. 나 하나만 더 확인해볼게. 나 할 때 다 원점 넣는 거 아니야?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원점 씨, 원점 어떤 새끼 만드는 거야? 아, 한 계단 플러스는 뭐예요 이거? 아, 진짜 빨리 갔다 올게요.
아, 꼴보기 싫어, 씨. 뭐 나왔어?
아, 진짜 형이라서 참는다 진짜. 아, 미친 거 아니야? 이번에 또 원점 이런 거 나오지? 저 씨발 집에 갈게요. 안 해. 원점 두 개 뽑았는데 존나 사악하게 웃는 거 아무도 못 봤죠? 아우 씨, 아우 씨. 아, 티 벗어도 되나?
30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유, 또 계시네요. 야, 오늘 비 오나 봐요. 날씨가 지금 딱 계속 지금 비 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수라발자. 아니야.
뭐 나왔어? 아니야. 아, 야, 진짜 지랄하지 마, 이거 진짜.
뭔데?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진짜로.
바꿔볼게요. 한 계단 플러스 뽑는 거. 마이너스 요즘 뭐야, 씨, 다 마이너스밖에 없네. 아, 플러스 10층 있네. 아, 씨발. 저 안 해요. 씨발. 안 합니다. 존나 좋아하네. 이번 컨텐츠 망하게 제가 하겠습니다. 예. 저요 30층 올라가거든요. 원점만 3번 나오는 게 솔직히 말이 돼요? 아무튼 전 안 해요. 예, 갈 거예요. 아니 원점 50층 올라가겠는데 30층 올라가는데 다시 1층부터 나 80층 올라가는 건데? 안 하고 말지?
아니 지금 촬영하시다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요?
네.
갈라고요.
아니 갑자기요?
아, 저 끝났어요.
촬영 끝났어요?
끝났어요. 저는 저만 끝났고 저 50층 찍고 왔어요 지금.
네. 벌써 다 끝난 거예요 지금?
네, 저 50층 찍었어요.
아.
여러분 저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예.
자, 구독자 여러분, 지금 여기 비 오는 거 아닙니다. 제 땀입니다. 땀. 이거 약 올리시는 거죠? 플러스 한 계단이면 진짜 한 계단이에요?
네,
한 계단? 한 계단이면 잠시만요. 이거잖아요. 한 계단. 이거잖아요. 엘리베이터도 못 타요. 갑시다. 자, 이번엔 먹는 거니까. 자, 먹는 거니까. 자, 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이요. 물. 멀어주세요. 물 주세요.
아니 근데 지금 몇 번째 내려간 거야 그럼? 거의 50층 찍으신 것 같아요.
원점 한번.
아, 엄청 갔어?
마이너스 5점 5층 올라가겠습니다. 자, 지금 몇 층이냐? 23층 올라갔는데 물 한 통 거의 다 먹었어요. 1층 지금 버렸어요. 아까 묵직했는데 원점이 묵직했는데. 살살 짜자잔 플러스 5층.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돼. 그래서
그럼 쭉 올라가시면 되겠네요 이제.
그렇죠?
그러면 같이 가시죠.
같이 가자요?
네, 같이 가자.
그래? 자, 35층으로 갑니다. 아, 너무 행복하네요. 이게 삶인가 봐요. <laughs>
근데 홍범 전화 안 받는데요?
이 새끼 또 어디 갔어 이거?
근데 홍범이 우리가 기다렸는데 안 보여.
쉬고 있는 건 아니겠지?
대단하다. 형 등에 땀.
아니지? 아이 뭐 이거는 뭐. 여러분 35층 보이시죠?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여러분 열심히 사시다 보면. 자, 왔습니다. 40층. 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자, 이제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아, 어? 영어인데요?
너무 좋은 거예요.
영어 좋은 거예요?
아이스 이런 거.
어? H인데요?
뭐야?
너네 미쳤구나.
뭔데?
진짜야?
야, 보온병 봐.
자, 이거 받아주시고.
손 끼쳐.
제가 안 뜨거울까봐 이거를 나와.
이거 뭐야, 뜨거워. 아, 이거 뭐야.
드시면서 가세요.
잠깐만. 아, 이거 컵받이 이거 없어요? 아니야, 괜찮아요.
내가
아니.
어, 뜨거워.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이제 여러분, 제가 생각했던 이게 아닌데요. 여러분, 이렇게 좀 시켜놓고. 안 식어, 안 식어, 안 식어요. 아우, 뜨거워. 이게 다 지금 이거 다 원샷을 해야 돼 끝나는 거잖아요. 자, 진짜 보기 싫다. 말해. 와, 리액션. 아, 끝났습니다. 지금 땀 다 젖었어요, 지금. 이게 등산을 왜 하는지 알겠어.
어.
정점을 찍으니까 기분 좋아.
홍범이는 어딨어?
야, 이 새끼 어디 간 거야, 근데?
저희 홍범이 끝났대요.
어?
어? 나랑 안 마주쳤는데?
내려가서 물어보자.
어, 아닌데? 형, 홍범 왜 왔어?
홍범이 아까 가던데?
어딜 가?
끝났다고 갔어.
어, 진짜 이 새끼.
아니, 끝날 수가 있어?
아, 가만있어 봐. 이 새끼 또 이. 너 어디야?
집이죠?
그거 왜 가, 집?
네?
집을 왜 가?
아니, 형들이 존나 주작하더라고. 원점으로만 세 번 들어갔다 이거예요.
야, 나도 원점 걸렸는데 뭐.
형도 걸렸다고요?
응, 한번 걸려고 내렸다 다시 올라갔어.
그럼 어떻게 해? 집이 집인데.
뭐, 이 새끼 뭐야, 이거? 니네 몰카 했니, 혹시?
아니야, 아니야. 우리 몰라. 우리도 몰랐어.
야, 어.
나 샤워 중이거든요?
어.
다음 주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야.
멘트 해주세요. 클로징.
빨리 클로징.
나 혼자 해?
아, 일단 했어요. 형 혼자밖에 없는데 어떡해. 클로징.
여러분들 홍수파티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가자요. 가자. 형 갈게요. 우리도.
다음 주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이 새끼 어린 놈의 새끼가 맨날 이래 이거. 야, 이 새끼는 애가 개념이 없는 것 같아 이게. 아, 나 이 새끼 이거 진짜.
형 안 껐어요 아직.
아, 여러분들 <laughs> 저 홍수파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